근데 거기 아줌마들이 자기들 갈아입은 옷을 나한테 주더니 아, 저 할머니가 뿔뿔뿔 잘 뛰어다닌다면서 갔다 오면서 차에, 차 버스 올라오면서 내가 뭐라는 줄 알아?
뭐라 했어?
씨. 우와, 야방 진짜 오랜만이다.
아, 추워.
개추워.
너무 추워. 우리 얼어 죽을 것 같아, 언니.
어떡해?
눈이 어디 있어? 중요한 거?
없어.
어, 빨리 공원 어디야, 언니?
고...
어, 공원으로 가는겨?
어. 아니, 우리가 장갑이 없어가지고 편의점에서 <laughs> 이거 사왔어.
으, 어. <laughs> 영감이 이게 뭐야?
<laughs> 장갑이 없는 거여서 내가 나라야 올 때, 어, 이 이름은 강나라예요.
<laughs> 오천 원짜리라도 사와, 있으면. 맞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북한 건너온 지 육 년 됐다, 그치?
어, 맞아. 오래됐어. 언니랑은 안지 한 얼마나 됐어?
오 년 됐어, 나랑.
어, 그렇게 됐다.
우리 진짜 옛날에 드라마였나?
예.
무슨 드라마 촬영할 때, 어, 사극 촬영에서 만났는데.
어, 어, 사극, 사극 촬영에서 만났어요. 맞아. 대기 시간이 오래가지고 <laughs> 수다 엄청 떨었잖아.
맞아. 맞아, 맞아. 우리 맨날 꼭 멋진 배우가 되자 이러면서.
어, 어. <laughs> 멋진 비제이가 됐어.
맞아.
어떡해, 너무 힘-
어? 많아. 여기서 해볼까?
어, 엄청
장갑 껴야 돼. 장갑 너무 웃기지? <laughs>
벌써부터 춥고 힘들어. 어떡하지?
근데 눈이 얼어서 안 뭉쳐져.
어.
여러분, 원래 눈 오래되면 안 뭉쳐져요? 이거 봐.
안 된다고?
왜 나왔어? 어, 작게 말고 한 번에 뭉쳐보면 어떠냐고? 야, 그러면 우리 서는 눈사람 말고 누워있는 <laughs> 눈사람.
누웠는 사람? 어, 괜찮은데? 아, 괜찮은데?
우리 누운 눈사람 만들려고.
맞아.
우리 여자 만들자.
여자?
가슴은 크게. 이건 가슴이야.
가슴이야?
짝가슴.
<laughs>
눈사람.
너무 추워. 가자, 언니.
들어가자고?
어, 난 너무 추워. 못 있겠어, 일단.
나 너무 재밌는데?
난 너무 힘들어.
그래, 그럼 들어가자.
어.
이거 봐. 너무 뿌듯하다. 내일 와 있으면 누가 발로 차고 없겠지?
그치. 가자. 가자. 됐어. 미련 없이 떠나자, 이제.
안녕.
바이바이.
넌 내 생애 최고의 눈사람이야. 그래, 누가 부수면 어떡하냐고? 속상한 거지 뭐.
그, 다시 안 올 거잖아. 보러 올 거야, 언니?
너, 너 진짜 하얗다. 너 왜 이렇게 하얘? 너랑 나랑 그림체가 완전 달라.
응. 아, 어, 좀 다른 스타일이긴 하지, 맞아.
너 그림체 다르다는 말 알지?
얼굴이, 얼굴이 완전 그 다른 스타일인 거지.
어, 내가 이랬거든. 나라 유튜브 이십오만. 피 빨아야지. <laughs> 저희 사극 찍다가 만났어요.
응. 맞아요.
옛날에.
오 년 전에 대기실에서 거의 뭐 날, 날밤 샜지 뭐.
어. 어, 대기실에서 막 이야기하고 막 밥 먹고 그러다 친해졌어.
맞아.
엑스트라는 아니었어.
에, 어, 단역이었어요, 단역.
어, 단역이었어요.
에- 엑스트라 아니고 표정 연기도 해야 되고 말도 해야 되는 입을 벌려야 됐어. 옛날에 나 엑스트라 해본 적 있어. 언니 있어?
응.
진짜 지옥 같더라.
진짜 거기는 너무 사람 취급을 안 해주더라.
응, 가면 안 돼. 어, 언니도 똑같네.
그래서 나는 재연, 재연 아니면 사극, 어, 사극 이런 데만 쫓아다니고.
어. 어, 재현이 오히려 낫어. 그런데 그래도 배우 취급을 해주니까 와, 나 엑스트라 갔는데 진짜 한겨울에 갔는데 우리는 핫팩 한 장으로 우들둘 떨면서 여기 가세요 여기 가세요 이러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데 배우들은 잠깐 일 분 막 이렇게 나오는데 열에 막 패딩에 막 어, 어.
응, 응, 맞아. 막 한 세네 명이 이렇게 후다닥 붙어가지고.
우리는 진짜 어, 이러면서 어, 발 시려가지고 막 이러고 와, 그래 일단 <laughs> 응.
맞아, 맞아. 나 진짜, 진짜 알바로 엑스트라 한 적 있는데 그때가 디데이라는 부산에서 지진이 난 드라마야.
어. 아, 진짜?
근데 거기는 이제 막 흔들리는 세트장에 가가지고 흔들리는 그 판 위에 올라가서 막 어, 막 이런 연기를 해야 돼.
<gasps> 멀미나겠다. 어.
나는 이제 자리가 없으니까 맨 땅에 세워놓고 흔들리는 연기를 하래.
어떡해.
근데 내가 어떻게 해, 막 그래.
좀비야?
막 어, 이렇게 하는데 옆에 오빠가 야 이렇게 해!
연기자도 아닌데. 응.
이러면서 막 털기춤을 존나 추는 거야. 그래서 나 너무 웃기니까 옆에서 같이 털기춤을 췄지.
아, 진짜?
했더니 쟤네 둘이 제일 앞으로 보내라고.
그, 그,
그래서 우리들 찍혀가지고 앞에서 뭐 했는 줄 알아요?
아, 어,
제일 앞에서 이제 막 산사태 같은 게 나가지고 막 건물이 붕괴된 거야. 그러니까 막 모래를 쫄딱 뒤집어 썼어.
어,
근데 이제 소방관들이 우리를 구하러 온 거지. 그래서 갑자기 살수차가 가져와가지고 소방차로 우리한테 물을 뿌리는 거야.
어, 아, 언니, 너 진짜?
그러니까 막 모래를 맞은 그 상태에서 물을 이렇게 맞은 거지. 그러니까 머리카락 사이사이에 모래가 다 껴서 막 진흙이 떡이 져가지고.
어. 언니, 이거 출연, 출연료 더블로 줘야 될 것 같은데?
그때 출연료 얼마인 줄 알아요?
십만 원.
사만 육천 원.
진짜로?
응, 사만 육천 원.
근데 머리 씻으면 샴푸 값도 안 나오겠다.
옷도 엑스트라인데 뭐 거기서 주는 옷도 아니고 내 옷 입고 갔다가 다 막 이렇게 돼가지고.
어. 어, 옷도 버리고.
어, 아무튼 그 진흙을 다 뒤집어 쓰고 지하철을 못 타겠는 거야.
응, 응.
왠지 막 거지 취급할 것 같고.
그렇게 어떻게 타?
그래서 근처에 목욕탕을 갔어.
그러니까.
목욕탕을 갔더니 만 이천 원을 달래.
한 만 원 나오나?
그리고 나보고 탕 안에 들어가지 말래. <laughs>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만 이천 원 내고 가가지고 거기서 빨래를 해가지고 겉옷 빨래해서 드라이기 백 원짜리 계속 넣으면서 옷 말려가지고 그러고 입고 바지는 도저히 안 되겠는 거야.
언니, 그걸 많이 천 왜 내는 거야? 어. 언니 빨리. 어, 그치. 집은 그래도 가야 되니까. 어.
그래 입고 나와가지고 길에서 싸구려 바지 추리닝 하나 사서 <laughs> 갈아입고 그리고 지하철에 왔어.
아니, 언니, 돈을, <laughs> 뭐를 벌었어?
보니까 남은 돈이 육천 원인가? <laughs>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 털기춤 시키는 오빠한테 문자를 했지. 다음부터 그딴 거 시키기만 해보라고. 어디 지진 났는데 저 뒤에서 춤추는 애들 뭐냐면서 감독님 개빡쳐가지고 제일 앞으로 보내! <laughs> 이렇게 된 거야. 내가 보기에는 보통 앞에서 찍히면은 돈을 좀 많이 받잖아.
아, 나 너무, 어.
엑스트라는 아닐 거 아니야.
어.
그래 걔네는 그거 맞고 갑자기 다 같이 샤워장으로 이동하는 하더라고.
아, 응, 응. 아, 진짜 근데 언니 안 데려가?
어, 난 엑스트라니까 이제 차 출발한다길래 거기 갔다가 남자잖아.
그, 근데 그 오빠는 어떻게 됐어?
알아서 잘 갔겠지.
아, 그냥 그, 역대급인데 스토리가 진짜?
그 후로 엑스트라 안 했습니다. 응.
아, 재밌다.
응.
엑스트라 근데 진짜 하면 안 될 거야, 언니. 거의 이제 뭐 그냥 용돈벌이로 가는 건 좋은데.
근데 그걸로 막 한 달에 이백 가까이 버는 사람도 있더라.
어. 아, 진짜? 근데 거기 전문 출근하는 아줌마들은 진짜 엄청 벌잖아.
응. 아, 근데 나 진짜, 아, 나 너무 싫었던 게, 한 번은 영화 촬영을 갔는데, 안 가려고 마음먹었는데, 그쪽에서 페이를 좀 세게 불러.
그 무리가 있어. 응. 응.
하루에 이십만 원을 준대. 도, 도대체 뭘 하길래 이십만 원을 줄까 그런 생각을 했다?
어, 이, 어, 그때면, 어, 어, 어,
했더니 약간 배경이 천구백육십 년대야. 막 근데 막 한복 입힌 사람도 있고 약간 땡땡이 옷에 막 두꺼운 머리띠 씌워서 여기 머리 뽕 띄우고 약간 옛날 어 써니 같은 그런 옷 입힌 사람도 있었는데 나는 땡땡이 원피스 입고 딱 이 머리에 딱 이렇게 머리띠만 하고 어, 그래서 사람들이 야, 너는 진짜 예쁘게 잘했다.
어. 아, 조금, 아, 옛날 뭔지 알아. 어, 어, 응, 응, 응. 오, 귀엽다. 너무 예쁘지 않아, 그러면? 배우 같다, 어, 응, 어,
요즘 애 같다. 이러면서 그랬는데 정말 얇은 알지? 하늘하늘한 원피스 그걸 입고 한 여덟 시간인가 아홉 시간을 쉬는 시간 없이 계속 촬영했는데 이제 촬영이 딱 끝났다?
응.
진짜 너무 힘들었어.
응, 응.
거기서 주는 옷이고 신발이고 너무 힘들었어. 근데 버스에 갔어. 버스에 갔더니 이제 옷을 갈아입고 내 옷을 반납하고 돌아왔어. 근데 거기 아줌마들이 자기들 갈아입은 옷을 나한테 주더니 어, 젊으니까 뿔뿔뿔 잘 뛰어다닌다면서.
가서 반납하래?
어! 나보고.
너무해.
근데 그 반납하는 게 버스 주차장이랑 스태프들 있는 옷 그 행거 있는 공간이랑 거짓말 안 치고 뛰어서 한 오 분 거리?
응,
삼, 사, 사, 오 분 거리?
응, 응,
그걸 내가 왔다 갔다 했지. 옷 들고 이렇게. 근데 내가 한 손가락 하잖아.
응.
갔다 오면서 차에, 차 버스 올라오면서 내가 뭐라는 줄 알아?
뭐랬어?
씨, 존나 힘드네 이러면서 탔거든.
아, 진짜로?
근데 차 완전 갑분싸. 아, 진짜 너무 빡친 거야. 처음에는 얼떨결에 딱 올라가는데 막 잘 뛰어다닌다면서 이거 좀 반납해달라길래 나도 모르게 그냥 안고 이렇게 갔다 왔는데 오니까 내가 씨, 저 일해주러 온 스태프도 아니고 내가 왜 저걸 해줘야 되지?
응, 응. 그니까. 다 내 돈 벌러 온 건데.
어, 보통 그런 아줌마들 앞자리에서 다 같이 모여 앉는 거 알지?
맞아, 어.
자기들끼리 막 웃다가 가뿐싸. 그다음부터 나한테 말은 안 거는데 심부름도 안 시키더라고.
응. 시키면 안 되지.
편했어요.
어.
가끔 가면 재밌어요, 솔직히 말해서. 반갑습니다. 진짜 그렇게 내다 이렇게.
어. 아, 내도 안 해.
안 한대요.
반, 어, 이게 진짜 옛날 말이고, 최근은 진짜 그렇게 뭐, 반갑습니다, 이렇게.
어.
이게 원래 반갑습니다, 이렇게 쓰는데, 말할 때 이게 북쪽 사람들이 말이 좀 빠르거든.
아.
그러다 보니 반갑습니다, 이렇게, 반갑습니다, 습니다, 이렇게, 어, 어, 그렇게 흘러가는 거지, 맞아.
어. 그냥 쓴다 이렇게? 그렇게 한대. 맞아, 나도 반갑습니다.
어? 노래 맞는데?
어.
어떻게 알아? 어,
이 노래 근데 유명하잖아. 고모님 hi hi.
언니 그거 어떻게 알아?
반갑습니다.